자, 그래서 아까 이어가지고 이제 이야기 이제 시작하는 거잖아. 생존 이야기. 자연재해로부터. 자, 크리스틴 did not know. 얘는 몰랐어. 마이크가 생존했는지 아닌지를. 이거 뭐 좀 건너뛴 느낌인데? 그치? 요게 먼저지? 헐. 요게 먼저지? 어. 자, 한 lady 숙녀가 있어. 이것도 분사지? 피피로, 그지? 이름 붙여진 크리스틴이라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괜찮은 거야, 사실 문법은. 이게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잖아, 멀리 떨어져 있는. 그래서 이거를 뭐 우리 문제에서도 이게 더 원래 기본이야. 문장에서 정동사, 동사 한 번만 나온다라고 하는 이런 거를 준동사 형태로 뭐 to be나 뭐 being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주는 걸로. 그지? 다 땡기고 이거 먼저 볼게, 문장을. 숙녀가 있어. 한 여자가 was lucky enough. 충분히 운이 좋았대. 뭐 할 만큼? To escape. 탈출할 만큼 그녀 집으로부터 폭풍우가 강타하기 전에. 그러니까 생존자 이야기가 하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게 더 좋긴 하지만 문법적으로는 뭐 이것도 가끔 물어볼 수 있는 거지. enough의 위치 있잖아. 항상 형용사, 부사, 형부, enough지. enough lucky가 아니라 lucky enough인 걸로. 그지? 그래서 이제 또 피피 나왔다. 이제 중간에 땡기고 이름이 크리스틴이란 여자고 뉴저지 탐스 리버라는 데 동네에 살고 있는 사람이고 그다음에 요거 where, 그치? 그 탐스 리버라는 이 동네가 되겠지. 허리케인이 강타한 거지. 이 강타한 거지. hit hard가 세게 때렸다는 거니까. 그지? 그러니까 이게 hard야. Hardly 하면은 부정어가 되는 거잖아. 뭐 그 정도가 될 것 같고. 이게 완전한 구조가 되는 거지. 이것도 자동사니까 hit hard. 그래서 얘를 뭐로 바꿀 수 있어? 여기 at이 있잖아. At which, at which. 왜 콤마 다음에 이런 거 전치사 관계 대명사 되나요? 다 되지. 이게 보충 설명이라는 거잖아. 콤마 계속적 용법. 콤마 다음에 쓸 수 없는 거는 계속적 용법일 때, 보충 설명일 때 that하고 what만 안 되지 다 쓸 수 있잖아. 관계부사, 관계대명사, 전치사 관계대명사, 뭐 하다못해 뭐 both of which 이런 것까지 one of which 다 된단 말이야. 그럼 얘가 at which라고 바꿨어. 뭐 전치사가 중요한 거 아니라 근데 자꾸 강조하지만. 그러면 얘를 which로 바꾸면 at이 어디로 가면 돼? 여기로 가면 되거잖아. hard 뒤로. Which the hurricane hit hard at. 시사하긴 하지만 실제 그런 식으로 출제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 그렇게 이해해주면 된다.
오케이? 관계부사는 전치사, 관계대명사, 그리고 전치사가 혹시 이것만 남겨놨어 선생님. 이거 여기 있는지 확인해 보면 돼. 이해되지? 그 뉴저지 which 이렇게 갔어. 근데 hard, hit hard, at 왜 또 이렇게 갔어? 괜찮은 거야. 이건 맞는 거라는 거지. 이것만 여기서 좀 기억을 해주면 돼. 그래서 when she returned to her damaged house, 그녀가 자기의 부서진 집으로 돌아왔을 때 손상이 된 집이지. 아이엔지가 아니라 손상을 시키는 집이 아니라 사물이니까 이미 부서진 집이잖아. 집이 스스로 부실 수는 없으니까. 폭풍이 지나간 다음에, 그러니까 둘 다 부사절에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그치? 그녀는 노트 메모를 발견했다. 그래서 이게 좀 약간 애매하긴 한데 원래 분사구문 같은 거를 쓸 때 이렇게도 많이 쓰거든. 같은 주어라면 앞에 아이엔지를 쓰고 쭉 나오고 문장을 주고 또 아이엔지를 주고 분사구문 앞뒤에 붙이는 경우도 꽤 있어. 짧게 짧게 쓸 수 있으니까. 근데 얘는 이제 여기서 여기는 she고 요 when절은 이쪽 after 이렇게 되잖아. 이게 문장이고. 그치? 그러면 얘는 이런 식으로 가능할 수 있다고요. 어쨌거나 수식어니까 요 부분을 when returning, 그치? 아니면 뭐 이것도 없애가지고 그냥 returning to her damaged house after blah blah she found a note 이렇게 해도 뭐 틀리진 않다는 얘기지. 능동이냐 수동이냐가 중요한 거니까. 그치? 아니면 뭐 더 친절하게 하고 싶으면 after the storm had passed를 먼저 써. 그치? 그 다음에 어 returning to her damaged house she found a note 뭐 이렇게 해도 되겠지 뭐. 그지? 약간 애매하긴 하지만 when 이게 더 좋아 보이네. When returning to her damaged house after blah blah. 그 다음에 그렇게 쓸 수 있으니까 틀리지 않아. 요거는 대과거가 사용됐지? 뭐하고 기준된 거야? 집에 돌아온 거하고 폭풍 지나간 거하고 이게 먼저니까 had 피피로 이거보다 앞선 걸로 지나가야지. 집에 돌아올 거니까 발견한 거 기준으로 해도 되겠고. 오케이? 그래서 얘만 대과거인 것으로 생각하면 되겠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이건 메모 내용인 거지. Note. Whoever read this, 누가 이걸 읽는다 할지라도 I'm dying, 나는 스물여덟 살 죽어가고 있다. 그지? 그래서 이것도 이 whoever 절 자체가 명사절이 되면은 문장의 성분, 주어, 뭐 목적어, 보어자리고 이거는 부사절이 되겠지? 뒤에 이제 뭐 문장이 새로 나오니까 뭐 no matter who에 해당되는 거야. 누가 이걸 읽는다 할지라도 나는 죽어가고 있어요. 그렇게 되는 거니까. No matter who. 역접, 양보절이라는 거지. No matter who.
내 이름은 마이크고 I had to break into your house. Break into는 깨고 안으로 들어가다, 침입하다. 나는 니네 집에 침입을 해야만 했었다. 나는 되게 현재 춥다. Very cold. 다음에 I didn't take anything. 나는 어떤 것도 가져가지 않았다. 안 가져갔구나. 그래서 a wave threw me out of my house down the block. 파도가 나를 던져버린 거지. 내 집 밖으로. 블록 아래쪽으로. 그냥 이렇게 이해하면 돼, 그지? 그러니까 결국 나는 내 집 밖으로 파도에 의해서 내 집 밖으로 휩쓸려 나왔어요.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된 거라고. 그지? 그래서 I don't think, 나는 생각하지 않는다. I'm going to make it. 내가 생존할 거다라고 해내다. 여기서는 make it이 survive 정도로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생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되게 현재 얘는 필자의 심경은 절박하고 지금 절박하지. Desperate. 절망적인. 필사적인도 있지만 심경도 괜찮을 수 있어. 그 다음에 희망이 없는 거지. Hopeless. 그지? 비관적이기도 하지. Pessimistic. 여기다 써줄게. 비관적인. 이런 상태야. Desperate 뭐 가장 좋긴 하네. 절망적인 거고. 죽을 것 같아. 뭐 이거지 뭐. 뭐 앞에서도 죽는다고 하니까. The water outside is at least ten feet deep. 밖에 물이 적어도 십 피트 깊이다. 이거 deep은 그냥 deep이야. 이거 deeply 하면 또 틀리잖아. 매우란 뜻이 되니까. 그지? I cannot be rescued. 나는 구조될 수 없을 거다. 역시 비관적이야. Pessimistic. Tell my dad I love him. 아빠한테 말해줘. 내가 그를 사랑한다고. That 빠진 거지. 그리고 나는 get out. 벗어나려고 노력을 했어. 그냥 뭐 저긴 아니라는 거지. 아빠 번호는 이거다 이거지. 아빠 이름은 토니고. So I hope, 나는 희망한데 네가 이걸 읽을 수 있기를. I'm writing in a dark, 어둠 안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고 Goodbye, God help me. 이렇게 비관적인 편지가 끝났어요. 자, 그래서 크리스틴은 did not know, 몰랐지. 얘가 whether 마이크가 생존을 했는지 make it을 했는지 아닌지 여부를 몰랐대. That은 안 되는 거잖아. She called the number on the note. 그 메모에 전화로 전화를 해봤더니 no one answered. 답, 대, 받는 사람이 없었고 그리고 나서 she then posted the note. 그녀는 그 메모를 게시한 거지. Post는 이야기도 그녀의 에스엔에스에.
그래서 그 슬픈 메시지는 made round on social media for some time. Make a round는 그냥 계속 울려 퍼지다야. 그지? 라운드를 만든다는 거니까 막 돌아가게. 그러니까 소셜 미디어에서 전파가 됐다는 얘기지. 어느 일정 시간 동안. 뭐 하기 전에, 사실 순서대로 읽기 좋으려면 그리고 나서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falling into the hands of local radio station show host. 이 지역 라디오 방송국 쇼 호스트의 손에 떨어지게 된 거지. 그러고 나서 돌다가 결국은 라디오 진행자한테 손에까지 들어가게 된 것으로. 그래서 after several tries, 몇 번의 시도 이후에 radio show host는 마침내 마이크를 위치를 찾아냈고, locate는 위치를 추적하다. 그리고 이야기를 들었대. 그러면 이 마이크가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생존을 한 것으로. 그지? 사실 또 이야기 그러니까 순서가 중요하긴 한데 앞에 부분은 좀 그런 게 이거 뭐 갑자기 편지가 밑도 끝도 없이 나오니까 편지가 나오니까 순서는 그닥 중요하진 않은 거고, 여기는 이제 그 다음에 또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잖아. 여기 중간 부분은 뭐 순서는 되게 중요하진 않은 거야, 사실은. 왜냐면 마지막 다음에 이제 이야기가 나올 거 아니야? 중간에 과정은 뭐 전화했는데 안 됐다, 뭐 에스엔에스 올렸다, 라디오 방송 갔다, 뭐 그런 정도 그냥 순서대로 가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 falling into는 여기 이제 그 동명사로 보는 게 좋겠지. 아니면 이제 이거 분사구문처럼 생각할 수도 있어. 역시 이 메시지가 떨어지는 거니까. 그치? 그럼 얘도 the sad message잖아. It fell before it fell into 이렇게 써도 맞는 거지. 주어를 살리면 분사구문처럼, 이건 뭐 동명사라고 봐도 되지만 분사구문처럼 봐도 써주고 동사로 바꿔주면 그럼 맞는 거야 또. 그 밑줄을 쳐놨어. 이거 fell이냐? 어, 나 falling으로 외웠는데 주어가 있잖아. 맞는 거지. 오케이? 이거 내용, 내용은 별게 없고 그냥 뭐 문법도 별게 없어서 여기는 뭐 그렇게 한번 해석만 잘 해보고 넘어가면 되겠다. 자, 그래서 음, On the day of the storm, 폭풍우가 있는 날에 마이크는 watching the news on 티비, 티비로 뉴스를 보고 있었지. 시청을 하고 있었어. 그때 중간에 나오고 그때라고 해석하면 좋잖아. 그는 들은 거지. 시끄러운 소음을 밖에서 나는. 어, 뭐 이렇게 시끄러워? 뭐 이런 느낌이지. 그는 he went to the door. 문 쪽으로 갔어. To see, 보려고. What the noise was all about. 이 모든 소음이 무엇에 관한 것인지를. 여기도 about이라는 전치사가 있잖아. 뭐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명사 어디 갔나요? 여기 명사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 how, what how, 얘는 부사고 what은 명사니까 전명구 이렇게 되는 거지.
아니면 이제 저거를 what과 about을 동시에 빼서 how로 바꾸는 경우도 있긴 하잖아. How the noise was all? 그건 또 말이 안 돼서 안 되겠네, 여기서는. 그지? 왜 이렇게 시끄러운지 문을 갔단 말이야. 근데 걔가 문을 열자마자 걔는 he was not able to move. 움직일 수가 없었대. 물이 확 밀려 들어오고 그렇잖아. 그러면 일단 여기서는 얘도 뭐 as soon as라고 하는 거 우리가 뭐 기억을 해줘야 되는 게 the moment, 그지? The minute 접속사 뭐뭐 하자마자도 있고 그 다음에 분사구문으로 바꾸면 얘를 지우고 얘를 지우고 얘를 opening the door 이렇게 가면 되지. Opening the door, he was not able to move 이렇게 가면 되지. 이해되지? 여기까지. 그 다음에 the water in the street outside his house, 그 집 밖에 도로에 있는 물이 was high, 높았고 그리고 had risen quickly, 빠르게 올라가고 있었다. 수위가 막 올라가고 있는 거지. 올라갔다, 올라갔다. 그럼 여기서도 약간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게 요게 지금 had risen이라고 하는 대과거 같은 had 피피를 썼어요. 이건 뭐지고 높았고 올라 빠르게 올라가고 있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대과거 개념보다는 올라간 게 먼저고 높았다는 게 나중이다. 뭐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과거 완료로서 그 결과 있잖아. 빠르게 올라갔고 그래서 현재 높은 상태로 뭐 대과거처럼 이해해도 될 거는 같아. 이제 빠르게 올라온 게 먼저, 그 다음에 높은 게 나중 물이. 그래서 뭐 이것도 뭐 그냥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뭐 과거 동사로 썼다고 해서 틀리진 않을 거기 때문에 뭐 이게 크게 의미가 있는 건 아니란 말이지. 그래서 뭐 아, 그렇구나 한번 정도 생각해보면 되고 좀 내신이니까 뭐 맞춰서 이해를 좀 해보자고. 어, 올라 빠르게 올라왔고 높아진 상태야 이미. 어 그래서 in a moment, 바로 한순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물이 rose, 또 올라온 거지. 문 높이까지. 그때도 뭐 집 이렇게 이렇게 집을 그렸어. 도로가 이렇게 있으면 사실 이게 단차가 좀 있잖아. 집이 좀 더 높은 곳에다 지을 거 아니야? 도로보다는. 근데 물이 막 흘러 넘쳐가지고 이렇게 막 올라오는 뭐 이런 느낌인 거지. 문 열면 확 물이 들어오고 이랬었잖아. 그 다음에 rose는 항상 이게 자동사고 타동사는 raised, 그지? 혼돈어라는 거. 그 다음에 starting to fill his house, 그의 집을 채우기를 시작하면서. 그래서 이거를 두 가지가 가능한 거 아니야. and를 써도 더 좋을 것 같아. 올라왔고 and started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as it started 이렇게 해도 되고, 그치?
As he started 하면은 부사절로 바꾼 거고 and started 하면은 그냥 병렬 구조로 바꾼 건데 뭐 다 해석은 잘 되기 때문에 뭐 두 가지 가능하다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and then 그리고 나서 the water carried him back to his kitchen. 물이 집 안으로 들어온 물이 걔를 부엌 뒤쪽으로 이동시킨 거지. 날랐다는 게 물에 쓸려가지고 집 안으로 확 들어온 거고. The entire house, 전체 집이 would soon be underwater. 곧 물 아래에 있게 될 거다. 잠길 거다. 그는 he realized, 깨달았다. He had to escape. 탈출 해야만 한다라고 깨달으셨어. 그래서 여기까지만 볼게. 여기. 자, as he emerged from his house. 그가 그의 집에서 emerge 하면서, emerge는 원래 나타나다잖아. 그지? appear 하고도 같은 말이긴 한데, 그러니까 집 밖으로 탈출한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맥락상 escape으로 봐도 될 거야. 그러니까 같은 말 쓰기 싫으니까 emerge란 말 쓴 거야. 이제 나오면서 appear는 좀 그런 것 같아요. 그 맥락상. 탈출하면서 the current, 물의 흐름, 걔가 caught him, 물살이 그를 잡았고 carried him, 걔를 또 어디로 이동시켰어? Out to sea, 바다 쪽으로. 바다는 이제 아무래도 바깥쪽에 있다고 표현하는 거니까 바다 쪽, 즉 바깥쪽 인 바다 쪽으로 걔를 날랐대. 그러니까 바닷물에 이제 휩쓸려가지고 바다 쪽으로 가는 거지. 죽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면, 그지? 그래서 he tried to swim back. 그는 다시 swim back, 헤엄을 쳐서 되돌아오려고 노력을 했어. To an unflooded house. 홍수나지 않은 집. 이것도 ed, 그지? unflooding이 아니라. 원래 flood는 자동사는 ing인데 요거는 이제 물이 넘치지 않은 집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홍수나지 않은 집으로. 근데 but the current was too strong. 그 해류는, 물살은 너무 셌고 그리고 the waves, 파도들이 took him out to sea again and again. 계속 바다 쪽으로. 그러니까 오려고 했는데 안 되고 오려고 했는데 안 되고 뭐 이런 상황. 상황 뭐 절박한 상황인 거지. 그럼 여기서는 그 순서를 하나 볼 필요가 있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는. 순서는 처음에는 소음이 났어. 어쩌고저쩌고 문 열었는데 움직일 수가 없었어. 뭐 blah blah 가잖아. 그치? 문 열고. 그다음에 이제 밖의 상황, 그다음에 안의 상황 이렇게 가잖아. 그럼 여기 정도를 잘라보자고. 여기서 뭐 되게 뭐 특정 문장이 엄청 뭔가가 뭐 있다라고 보기 좀 어렵고 오히려 특정 문장 얘기하면 이거야지. 탈출해야 된다. 앞에 상황은 도로에 있는 물이고 그 다음에는 도로에 있는 물이 이 집 안으로 채우기 시작했다는 거니까 이렇게 들어오는 걸로 가면 되는 거지. 그다음에 이제 탈출. 그래서 아까 여기 나와서 탈출을 했고 그랬는데 자꾸 쓸려가지고 자꾸 뒤로 뒤로 밀려나더라. 들어오려고 했는데 뭐 여기까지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다고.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내일 뭐 이어서 어, 사과만 해서 다음 주 한과만 공부를 한번 해보는 걸로 할게. 그래서 내일은 어, 한 시 반, 한 시 반. 원래 그 수빈이랑 같이 하려고 했었는데 수빈이가 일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오케이. 그래서 내일 한 시 반 보기로 해요. 이거 내일도 보내줄게, 이걸로. 수고했어. 어. 음.